뇌생명과학적 관점에서 바라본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에 대해서 한경국립대학교 복지상담학전공 류원정 교수님께서 대구에 멀리 대구까지 와.
알려고 그런 것도 많지만 아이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소속감과 안정감을 줍니다. 딱 시켜갖고 여기 생각과 사고를 하게 만드는 게 전두엽이에요. 또 구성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정상이, 그러니까 등록이 안 된 데이터에
아이와 물론 그 스마트폰으로 인한 트러블도 많이 있겠지만 그 속에서 이제 아이와의 부모와의 관계를 개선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고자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.
강의해 주신 교수님이 참 재밌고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로 해주셔가지고 내용도 좋았고요. 예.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.
관계를 맺는 이 스마트폰이 굉장히 또 중요할 수도 있어요. 나의 자, 정체성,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.